며느리는 울고 있었고 모두가 그녀를 피해자라고 믿었습니다. 이혼 소송이 시작된 법정. 지친 얼굴의 며느리와 고개를 들지 못하는 남편, 그리고 말없이 앉아있는 시어머니. 누가 봐도 결과는 이미 정해진 듯 보였죠. 하지만 그때 조용하던 시어머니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판사님, 이 영상만 보시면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화면이 켜지는 순간 법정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금까지 믿어왔던 이야기와 전혀 다른 장면이 흘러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로 보였던 사람, 끝까지 침묵하던 사람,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남편. 이날 법정에서 눈물의 의미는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과연 이 영상 속에는 어떤 진실이 담겨 있었을까요? 사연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반갑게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정법원 건물 앞에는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어요. 회색 외벽과 유리문은 차갑게 빛났고 그 앞에 선 며느리 지연의 얼굴도 굳어 있었습니다. 지연은 얇은 서류철을 가슴에 꼭 안은 채 잠시 숨을 고르며 법원 안을 바라봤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자신의 결혼 생활을 정리해야 한다는 사실이 실감 나지 않는 듯 했죠. 지연의 옆에는 남편 민수가 서 있었어요. 민수는 아내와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바닥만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은 자꾸만 주머니 속에서 꼼지락거렸고 표정에는 피로와 혼란이 뒤섞여 있었어요. 그는 이 자리가 왜 이렇게까지 흘러왔는지 아직도 정리하지 못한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는 시어머니 영숙이 서 있었어요. 영숙은 검은색 단정한 옷차림으로 변호사와 함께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표정에는 특별한 동요가 없었고 마치 이미 여러 번 겪어본 일처럼 침착해 보였죠. 그 모습은 처음 이 상황을 보는 사람에게 오히려 신뢰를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세 사람은 따로 또 같이 법원 안으로 들어갔어요. 복도를 걷는 동안 구두 소리와 서류 넘기는 소리만이 울렸습니다. 지연은 다른 부부들의 얼굴을 스쳐보며 자신도 저들 중 하나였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겁게 눌렀습니다.
민수는 몇 번이나 입을 열려다 말았고 영숙은 앞만 보고 걸었습니다. 법정 문 앞에서 잠시 멈춰 섰을 때 지연의 손이 작게 떨렸어요. 그 떨림은 두려움이라기보다 억울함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지연은 스스로를 다잡으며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이 자리는 도망치는 곳이 아니라 버텨온 시간을 증명하는 자리라고 말이죠. 문이 열리고 재판부가 들어오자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판사는 사건 번호와 당사자들의 이름을 차분하게 확인했습니다. 이혼 소송, 그리고 혼인 파탄의 책임을 가리는 재판이 시작된 순간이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법정 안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지연에게 향해 있었습니다. 재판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법정 안의 공기는 더 무거워졌습니다. 지연은 증인석 가까이에 앉아 준비해온 서류를 하나씩 꺼내 놓았어요. 서류에는 날짜와 장소, 그날 있었던 일들이 정리되어 있었고 글씨는 또박또박했습니다. 그 모습은 감정에 흔들리기보다 차분히 사실을 전달하려는 사람처럼 보였죠. 지연은 판사의 질문에 맞춰 결혼 생활의 흐름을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 갈등이었다고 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집안에서 자신의 자리가 점점 사라졌다고 덧붙였습니다. 말을 이어가는 동안 지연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법정 안에서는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민수는 그 말을 듣는 내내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는 의자에 앉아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둔 채 굳어 있었어요. 간혹 판사가 시선을 주면 짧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적극적으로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그 태도는 방관에 가까워 보였고 지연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는 듯 했습니다. 영숙은 여전히 말을 아꼈습니다. 판사의 질문에도 짧은 답변만 내놓으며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어요. 며느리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에도 얼굴 근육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은 일부 방청객들에게 냉정함으로 비쳤습니다. 지연의 진술이 이어질수록 법정 안의 분위기는 한쪽으로 기울어 갔습니다. 방청석에서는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고 작은 한숨 소리도 들렸어요. 재판부 역시 지연의 기록을 유심히 살펴보며 메모를 남겼습니다. 이 사건이 단순한 다툼이 아니라는 인상이 점점 굳어지는 순간이었죠. 지연은 마지막으로 준비해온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그 자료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참고 버텨왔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처럼 보였습니다. 지연은 자리로 돌아오며 잠시 숨을 고르듯 눈을 감았습니다.
이 시점까지 법정 안에서 지연은 분명 피해자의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재판이 잠시 쉬어간 뒤 새로운 참고인이 법정으로 들어왔습니다. 민수의 직장 동료였고 단정한 차림에 긴장한 표정이 역력했어요. 그는 선서를 마친 뒤 지정된 자리에 앉았습니다. 법정 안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에게로 모였습니다. 참고인은 민수 부부와 함께 있었던 몇몇 상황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식 뒤 민수의 휴대전화가 울리면 지연이 곁에서 조용히 화면을 바라보던 모습이 언급됐어요. 그는 지연이 통화를 마친 민수에게 대화 내용을 다시 묻고 메모하는 장면을 여러 번 봤다고 말했습니다. 그 설명은 비난보다는 관찰에 가까운 어조였습니다. 지연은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 표정을 거의 바꾸지 않았어요. 고개를 약간 숙인 채 손에 쥔 펜만 천천히 굴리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미 예상하고 있던 이야기처럼 보였죠. 그 차분함은 오히려 방청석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판사는 참고인의 말을 중간중간 정리하며 기록했습니다. 민수는 그제야 고개를 들고 동료를 바라봤어요. 그의 얼굴에는 당황과 불편함이 동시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사소하다고 넘겼던 장면들이 하나씩 떠오르는 듯 했습니다. 영숙은 이때 처음으로 몸을 조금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변호사에게 조용히 서류를 건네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눈빛에는 망설임보다는 결심에 가까운 기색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변화는 아주 미묘했지만 분명했습니다. 재판부는 참고인의 진술을 모두 들은 뒤 추가 자료 제출 여부를 물었습니다. 영숙 측 변호사는 준비된 자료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 순간 법정 안의 공기가 조금 달라졌어요. 지금까지 단단해 보이던 흐름에 아주 작은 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재판부가 추가 자료 제출 여부를 묻자 민수 측 변호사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민수는 그 순간 고개를 들었다가 다시 숙였고 숨을 짧게 내쉬었습니다. 그의 손은 무릎 위에서 천천히 마주 잡혔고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법정 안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민수에게로 모였습니다. 민수 측 변호사는 준비해온 서류 봉투를 열어 재판부 앞으로 옮겼습니다. 봉투 안에는 저장장치 하나와 증거 목록이 정리된 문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이 자료가 혼인 기간 중 가정 내 상황을 기록한 것임을 설명했습니다.
민수는 그 설명을 듣는 동안 입술을 굳게 다문 채 앞만 바라봤습니다. 지연은 저장 장치를 보는 순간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아주 잠깐 굳어졌고 손에 쥔 펜이 멈췄어요. 그 변화는 크지 않았지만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면 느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방청석에서도 조용한 움직임이 일었습니다. 재판부는 자료의 출처와 확보 경위를 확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수 측은 가족 내부에서 보관되던 기록임을 밝혔습니다. 민수는 판사의 질문에 짧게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결심과 망설임이 동시에 얹혀 있었습니다. 지연 측 변호사는 즉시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자료가 일방적인 시각에서 촬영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지적했어요. 법정 안의 공기가 다시 팽팽해졌습니다. 재판부는 양측의 의견을 차분히 들었습니다. 이후 재판부는 원본 파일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감정인이 호출되어 저장 장치를 확인했습니다. 검증 과정은 조용히 그러나 꼼꼼하게 진행됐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 과정을 지켜봤어요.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영상에는 편집이나 조작의 흔적이 없었고 여러 날짜에 걸쳐 연속적으로 기록된 자료였습니다. 재판부가 그 사실을 정리해 알리자 민수의 어깨가 눈에 띄게 내려앉았습니다. 이제 사건은 말과 주장보다 기록이 말하는 단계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법정 안의 불이 조금 낮아지고 스크린이 켜졌습니다. 재판부의 허가에 따라 영상 재생이 시작됐어요. 처음 화면에는 평범한 거실 풍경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돈된 소파와 식탁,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의 장면이었죠. 영상 속 지연은 조용히 휴대전화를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표정은 담담했고 말투도 차분해 보였어요. 처음 몇 분 동안 방청석에서는 별다른 반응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만 놓고 보면 지금까지의 진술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지나자 화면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지연은 주변을 살피듯 시선을 옮기더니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 말들은 누군가를 자극하듯 계산된 흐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상대의 반응을 기다리는 듯한 침묵도 반복됐습니다. 영상은 여러 날에 걸친 기록으로 이어졌습니다. 지연은 상황이 불리해질 때마다 감정을 낮추고 유리할 때는 목소리를 바꿨습니다.
같은 사건을 두고 다른 표현으로 정리하는 모습도 담겨 있었어요. 기록을 남기는 방식이 일관되게 선택적이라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방청석에서 낮은 웅성거림이 번졌습니다. 지연의 법정 모습과 영상 속 모습 사이의 간극이 분명해졌기 때문입니다. 민수는 화면을 바라보다가 눈을 떼지 못한 채 굳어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놀람과 혼란이 동시에 떠올랐습니다. 영상 속에는 민수가 없는 장면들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지연은 혼잣말처럼 상황을 정리하며 다음 단계를 준비했습니다. 그 모습은 즉흥적인 감정이 아니라 계획에 가까워 보였어요. 재판부는 아무 말 없이 화면을 끝까지 지켜봤습니다. 영상이 멈추자 법정 안은 깊은 정적에 잠겼습니다. 지연은 고개를 숙인 채 움직이지 않았고 손끝만 천천히 맞물렸습니다. 민수는 그제야 짧게 숨을 내쉬며 자리에 앉아 있음을 실감했습니다. 이제 법정 안에서 이야기의 방향이 분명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영상 재생이 끝난 뒤에도 법정 안의 정적은 쉽게 깨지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잠시 기록을 정리하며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 침묵은 짧았지만 그동안 쌓아온 인식이 흔들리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어요. 지연 측 변호사가 자리에서 일어나 반론 자료를 꺼냈습니다. 그는 영상이 특정 상황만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지연은 그 설명을 듣는 동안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손에 쥔 서류가 미세하게 구겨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재판부는 영상과 기존에 제출된 기록을 차분히 대조했습니다. 날짜와 시간, 표현 방식 사이의 차이가 하나씩 지적됐습니다. 같은 사건을 두고 다른 문장으로 정리한 흔적이 반복적으로 확인됐어요. 이 과정은 감정이 아닌 사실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민수는 더 이상 자리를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재판부의 요청에 따라 혼인 기간 동안의 상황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그동안 갈등의 원인을 오해하고 있었음을 인정했습니다. 특히 지연의 말과 기록을 그대로 믿어왔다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영숙은 그 과정을 묵묵히 지켜봤습니다. 표정에는 안도보다는 피로에 가까운 기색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녀 역시 갈등을 키운 말과 행동이 있었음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황을 의도적으로 설계하지는 않았다는 점이 분명해졌습니다.
방청석의 분위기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처음 지연을 바라보던 연민의 시선은 조심스러운 거리로 바뀌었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갸웃거렸고 누군가는 메모를 멈췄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건을 단순한 고부 갈등으로 보지 않겠다고 정리했습니다. 피해와 가해의 경계가 하나로 고정될 수 없다는 점이 분명해졌습니다. 사건의 중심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과 선택으로 옮겨가고 있었습니다. 재판부는 잠시 휴정을 알린 뒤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판사의 표정은 이전보다 더 단단해 보였고 정리된 서류들이 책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법정 안에는 말소리 하나 없이 긴장만 흐르고 있었어요. 재판부는 먼저 혼인 파탄의 경과를 차분히 정리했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큰 문제가 없었으나 시간이 흐르며 갈등이 반복적으로 누적됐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누구 하나의 잘못으로만 보기 어려운 선택들이 이어졌다는 점이 언급됐습니다. 재판부는 지연의 행동을 구체적으로 짚었습니다. 상황을 기록하고 정리하는 행위 자체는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갈등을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표현과 맥락을 선택적으로 사용한 점은 명확히 지적됐습니다. 이는 혼인관계 회복보다는 파탄을 앞당긴 요소로 판단됐습니다. 이어 영숙의 언행도 함께 언급됐습니다. 며느리에게 부담을 주는 말과 태도가 있었고 그것이 갈등의 씨앗이 된 점은 인정됐습니다. 하지만 기록과 증거를 통해 볼 때 상황을 조작하거나 계획적으로 몰아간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민수에 대한 판단도 이어졌습니다. 재판부는 민수가 갈등을 중재하지 못하고 침묵으로 일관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의 방관이 문제를 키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정리했습니다. 민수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숙인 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이혼 자체는 불가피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혼인관계는 이미 회복하기 어려운 단계에 이르렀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책임은 일방에게만 돌릴 수 없다는 점이 분명히 밝혀졌습니다. 판결의 방향이 정리되자 법정 안의 공기가 서서히 풀어졌습니다. 지연은 굳은 표정으로 앞을 바라보고 있었고 영숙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민수는 의자에 앉은 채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판결문이 아닌 각자가 감당해야 할 몫이었습니다. 판결이 모두 마무리되자 법정 안은 조용해졌습니다.
의자를 밀고 일어나는 소리와 종이를 정리하는 소리만 낮게 울렸어요. 재판부는 이혼을 인용했고 혼인 파탄의 책임은 어느 한쪽으로만 귀속되지 않았습니다. 그 판단은 이미 기록과 영상으로 충분히 설명된 상태였죠. 지연은 판결문을 받아들고 잠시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종이에 머물렀지만 글자를 읽고 있다기보다는 끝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듯 보였습니다. 피해자라는 이름도 억울함이라는 말도 더 이상 붙일 수 없다는 점을 지연 스스로 알고 있었습니다. 지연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 뒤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지연은 법정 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고 누구의 표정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그 선택은 도망이 아니라 단절에 가까웠습니다. 이제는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되겠다는 결심처럼 보였죠. 민수는 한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판결문에 적힌 문장 하나하나가 자신의 지난 시간을 대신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침묵을 선택했던 순간들이 머릿속을 천천히 지나갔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던 선택이 결국 가장 큰 책임으로 남았다는 사실을 민수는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숙인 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지연을 부르지도 따라가지도 않았습니다. 이미 늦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멈추지는 않았습니다. 영숙은 가장 마지막까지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법정 안이 거의 비워진 뒤에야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며느리의 눈물과 아들의 침묵이 어떤 결말로 이어졌는지 이제는 분명해졌습니다. 옳고 그름보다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이 그녀를 조용히 눌렀습니다. 법원 밖에서 세 사람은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같은 판결을 들었지만 각자가 짊어진 결말은 달랐습니다. 누군가는 관계를 끊었고 누군가는 책임을 안았으며 누군가는 침묵의 대가를 받아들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가 더 불쌍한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눈물보다 기록이, 말보다 선택이 결말을 만든 사건으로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